아, 네, 안녕하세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송희 씨는 아직은 이런 자리가 어색하다고 하는데요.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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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눈이 와가지고.
네, 오늘 아침에 깜짝 놀랐어요.
네, 고생하셨어요.
아니, 네.
봄인 줄 알았는데. 저희가 프랜차이즈랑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데 홍보를 하려고 이제 유튜브 채널을 제작을 하려고 해요.
네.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일단 이름도 정해야 되고 해서 그런 것부터 시작을 할게요.
네. 아, 네. 네.
낯선 공간에서 첫 회의지만 송희 씨가 사업가의 자세로 진지하게 임합니다.
일단 채널은 어떻게 콘텐츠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송희 대표님이 거기서 계속 일을 하시니까 그 스트리밍을 하는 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아, 라이브로 이제 하면서 장사하는, 찍히는 거.
네, 약간 네.
아. 이게 근데 제일 자연스럽고 제일 에피소드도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네, 우선 알겠습니다.
그쵸.
이런 것도 한번 해보고 싶었고 이런 걸 해보고 싶었다는 생각이 이런 것.
맞아, 해보고 싶었던 거?
아, 저는 아까 이 여자 쇼츠 이런 걸 많이 봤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거 시청자로 소통하는 이런 쇼츠로 뭐 빨리 뭐 3분 안에 떡볶이 만드는 법, 뭐 1분 안에 김밥 싸는 법, 뭐 이렇게 해서 콘텐츠를 만들어도 재밌을 것 같긴 해요.
네. 네.
음,
그거 더 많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네. 맞아요.
음,
요즘 또 긴 영상 잘 안 보니까.
네.
음.
막상 회의가 시작되자 누구보다 능숙하고 자신감 있게 대화를 주도해 나가는 송희 씨.
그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계속 시장 이미지를 계속 가져가실지 아무래도 저희가 다른 떡볶이들처럼 거의 이제 상업적인 게 많이 뛰잖아요.
어, 네.
시장이라는 게 많이 죽고, 네, 그런 건 또.
네네네. 네. 아무래도 메리트가 있으려면은 제가 일단 시장, 전통시장 안에 있는 분식집이다 보니까 프랜차이즈를 하려면은 시장을 위주로 하는 시장 프랜차이즈로 어떨까 이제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네. 네.
만약에 뭐 추억이라고 하면은 시장에 왔을 때 추억의 뭐 떡볶이 맛, 추억의 분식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이제 저는 계속 평생 손님이 가져갈 수 있는 추억으로도 남길 수 있고 이제 그 떠올릴 수 있는 곳으로 만들고 싶어서 이제 시장 전문 프랜차이즈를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쵸.
시장을 살리신다는 게 어쨌든 조금 더 활성화된다는 그런 개념인 것인 거죠?
네.
그렇죠?
네, 그쵸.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전통시장은 나이대가 사장님들도 그렇고 손님들 연령층이 아무래도 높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저도 처음에 입점을 했을 때는 제가 제일 어렸고, 어린 사람이 20대가 운영하는 사람이 없었었거든요.
네.
음,
근데 이제 저도 10년 차가 거의 다 되다 보니까 사장님들 연령층이 좀 낮아지는 게 보이는 거예요.
음,
그래서 다른 시장에도 일단 입점하는 사장님이 나이대가 좀 낮으면 그래도 찾아오는 손님도 더 많지 않을까? 그리고 저로 시작으로 또 다른 이제 옆에나 뭐 그 옆에 가게들도 그 사장님들 연령층이 낮아지면서 조금 더 활성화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음, 네. 음.
음.
있거든요.
전 여기서 느낀 게 프랜차이즈가 너무 좋겠다고 <laughs> 생각이 들어가지고 사장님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젊고 오시는 분도 젊으면은 이게 더, 네, 그쵸.
네, 자연스럽게 이제 세대가 이제 젊어지면 그분들이 30대, 40대가 되고 또
음.
네, 그쵸.
자식들이 <laughs> 생기면 또 이게 되다 보니까
시장에 대한 확신, 그리고 현장에서 다져온 자신감. 송희 씨는 이미 도전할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다음에 또 네.
네, 저는 너무 오늘 처음 만나 뵀는데 너무 말 잘 통하고
네.
네, 그러니까요.
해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네.
예쁜 사람이 말
아,
그러니까요.
앞으로 네, 잘 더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보면서 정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회의가 끝나자 꽤 지쳐 보이는 그녀.
미팅 어떤 것 같아요?
미팅이요? 확실히 미팅을 하면은 원래 말을 평상시에 그렇게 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미팅 한 번 하면 이렇게 기운이 다 빠지는 것 같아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준비된 사람에게는 언젠가 반드시 기회가 찾아온다고 하죠. 지금까지 그래왔듯 그녀라면 앞으로의 길도 잘 걸어갈 겁니다. 송희 씨가 부모님이 운영하는 바로 옆 신발 가게를 찾았습니다. 겨울 추위에 고생하고 있는 직원들을 위해 신발 선물을 준비하려고 하는 건데요.
아빠 뭐 주방이나 신는 게 뭐가 낫지?
어?
주방에서 신는 게 주방화가 낫나?
그냥 편한 게 제일 좋지 뭐. 네가 편한 거.
나 말고 아까 이모들 신을 거.
밖에 있지 주방은.
그치, 그냥 주방 물이 젖으니까.
요 밖에. 밖에.
시린 겨울바람에 직원들의 발이 자꾸만 마음에 걸렸던 송희 씨.
주방 이모 이거.
가끔 이런 거 뭐
근데 이거랑 이거랑 그럼 뭐가 나아요?
이거는 가격이 비싸고 이거는 일반적으로 많이 신는 거고 좀 괜찮은 사람들 셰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가고 가격이 3만 원대고 요건 10,000원대, 10,000원 초반.
아, 비싸. 아, 많이. 아, 셰프가 신는 거. 음, 음.
그게 제일 무난해. 그냥 물도 안 들어가고.
저거랑 검정색이 낫지.
그럼 이거 30하고 아까 그거 50 한번 줘봐.
50.
이거 30이지? 어. 이렇게 일단은 한번
신어보시라 그래.
계산은 이제 명부에 <laughs> 적어놔요. 왜냐면 저희도 분식을 이렇게 줄 때 적어놓거든요.
곧 결혼식으로 자리를 비우는 만큼 미안한 마음이 살짝 담긴 신발 선물입니다.
250이었대.
저요?
네, 맞아요. 왜요? 한번 신어보길래. 왜?
아, 진짜? 리얼리?
사이즈 맞아요?
맞아요.
안 커도 돼요?
아니요. 저 의외로 작아요.
그래요?
네.
다행이다, 사이즈 맞아서. 그럼 이걸로, 네, 선물이에요.
네. 이거 주시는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눈물이 아프다래요. 어쩜 이렇게 딱 맞는지. 복 받으실 거예요.
네. <laughs> 화이팅!
네, 화이팅!
막내 직원에게는 귀여운 신발을 준비한 센스까지. 송희 씨의 세심함과 따뜻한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사장님, 저도 저 신발 주세요. 왜 나는 이래 맨날 똑같이 나도 다른 패션을 신고 싶은데. 야, 벗어봐.
빠쇼. 맞아.
벗어봐.
터져요, 터져.
들어가요.
그래? 그럼 이거는 누가 신어?
아, 놀리지 마.
아이, 끊어져, 끊어져.
놀리지 마.
내 신발 끊어져. 끊어져, 끊어져. 내 신발 끊어져.
오늘 발가락이 아프긴 한데 두 배로 날아다닐 테니까 1+1 안 되는데요.
내 신발 끊어줘, 내 신발 달 때 바꿔드릴게요.
집안에 기쁘고 좋은 날이 있으면 서로 나눠야 배가 되는 법이죠. 이제 곧 결혼을 앞둔 송희 씨가 정성 가득 담은 떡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이제 결혼을 해서 주변 친한 상인분들한테 좀 나눠드리려고 떡을 맞췄어요.
경사를 앞두고 전하는 떡 한 점. 떡을 옮기는 송희 씨 손끝에 고마움과 설렘이 함께 담깁니다.
청첩장에 이렇게.
직접 떡을 들고 소식을 전하러 가는 송희 씨.
안녕하세요. 아, 아줌마 안 계시네. 떡 드시라고요.
이 떡이 무슨 떡이야?
제가 이번 주에 결혼해서 미리 <laughs> 떡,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떡 드세요.
뭔 떡이야?
이번 주에 미리 <laughs> 잔치니까 미리 네.
미리 잔치니까 바로 되는 거야? 잘 먹을게.
맛있게 드세요. <laughs> 들어드릴게요.
우리 줄 거야? 네, 이번 주에 결혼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결혼해요.
뭐 해가지고? 아, 언제?
이번 주에. 그래서 그냥 부담 없이 그냥 받으면 돼요.
축하!
<laughs> 고마워, 성희야.
예쁘게 잘 살고.
축하해. 잘 살고 있지? 먼저 결혼해가지고 지민이가. <laughs> 그럼 맛있게 먹어.
고마워. 예쁘게 잘 살고.
네, 감사합니다.
이웃 상인들의 따뜻한 축하와 응원. 그 속에서 송희 씨는 고마움 과정을 다시 한번 느끼며 시장이라는 터전 위에 또 하나의 나이테를 쌓아갑니다.
네, 말씀해 주시면 돼요.
송희 씨 가게에 새 밥솥이 들어왔습니다. 김밥이 인기 메뉴다 보니 하루에도 몇 번씩 밥을 짓는 건 기본이고 밥통이 고장나는 일도 흔하다고 하는데요.
밥 빼야 돼. 밥 다 됐어.
밥이 아직 다 안 되지 않았어요?
됐어요. 이제 밥을 계속 쉴 틈 없이 계속 하시니까 가끔 끝나고 보온되고 비비고 또 바로바로 쉼 없이 계속 하니까 이게 금방 망가져요. 그래서 한 1년 정도 쓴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상태가.
늘 같은 자리에 묵묵히 제 역할을 다하는 밥솥. 비록 언젠가 교체되지만 그 성실한 모습만큼은 송희 씨를 꼭 닮았습니다. 변한 건 외형뿐 속을 채우는 송희 씨의 정성은 늘 그대로인데요.
밥이 잘 돼야 김밥이 맛있으니까요. 소중하게 모셔야 돼요.
맛있는 밥이 되기까지 뜨거운 시간을 견뎌야 하듯 김송희라는 사람도 하루하루 천천히 그리고 따뜻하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익숙한 시장 골목과 손에 익은 도구들, 가장 그녀다운 하루가 흐르는 이곳을 앞으로도 지켜나가겠다는 송희 씨.
저는 시장에서 태어났고 시장에서 어린 시절을 다 보냈고 저의 청춘이 다 담겨 있는 곳이고 이제는 없으면 안 될 저의 인생의 전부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자리를 계속 지킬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누군가의 기억 한켠에 따뜻한 추억의 한 페이지로 남기를 바라는 그녀의 진심.
저에게도 되게 특별한 추억이 있는 공간이지만 이제 오시는 손님들한테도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수 있는 그런 소중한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그녀의 떡볶이는 누군가의 추억이 되고 또 위로가 되어줄 겁니다.